예, 일곱 시 십사 분에 여기 포금정사지에 도착했습니다. 늘 앉는 자리. 예, 뭐 가끔은 이제 이 자리가, 이 탁자 자리가 안 나서 못 앉기도 하지만, 음, 하여간 뭐 자리만 나면 꼭 앉는 자리. 예, 일곱 시 십사 분. 음, 벌써 걷기 시작한 지 한 시간 반 이상 지났는데요. 음, 평지에서 여기까지 아무리 빨리 와도 한 시간 반은 걸리는군요. 오늘 한 번도 안 쉬고 뭐 쇼츠 영상 몇 개 촬영하고 그 외에는 한 번도 안 쉬고 열심히 왔는데 한 시간 반 조금 더 걸렸습니다. 조용합니다. 아, 일곱 시 십사 분. 예, 오늘은 이제 제이십오 차 북한산 탐방이 되겠는데요. 이제 뭐 횟수라든지 뭐 그런 게 그렇게 뭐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? 그냥 이제 동영상 설명 해설 붙일 때, 예, 구분을 해야 되니까. 예, 아무래도 어, 어제 여덟 시간 반, 이십사 차 때 여덟 시간 반 정도 걸었으니까 이제 오늘은 그거보다는 훨씬 좀 적게, 예, 일종의 이제 그 탐방의 목적보다는 운동에 더 중점이 간다고나 할까? 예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예, 늘상 그러하듯이 포금정사지 여기서 좀 이제 좀 충분히 좀 휴식을 취하고, 예, 비봉능선으로 오른 다음에 늘 그러하듯이, 예, 사모바위 승가봉 통천문 거쳐서 청수동 암문 거쳐서 대남문으로 해서 대성문까지, 예, 또 대성문에서 좀 쉬다가, 예, 오늘은 이제 평창동으로 내려갈 생각입니다. 평창동. 거기 일선상가? 예, 그 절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예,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거나 이제 그런 짓은 하지 않고요. 오늘은 이제 오늘도 그렇고 이제 앞으로도 가급적 그렇게는 하지 않고, 예, 이제 그 길로 쭉 내려가려고 합니다. 평창동 어, 시가지를 통해서 저쪽 큰 길로 내려가서 이제, 에, 최대한 하여간 뭐 오전에, 예, 산행을 마치는 걸로. 예, 레귤러 산행이죠, 레귤러 산행. 음. 어, 칠, 팔월 달에는 이 시간에도 굉장히 덥기도 하고 막 그랬던 것으로 이렇게 이제 느-, 느껴지는데, 기-, 느낌상, 기억상 그러는데, 예, 이제 확실히 좀 시원하네요. 예. 가을이 좋죠, 뭐. 예. 예. 그럼 거의 뭐 이제 레귤러 등반이 되다 보니까 뭐 특별히 할 말도 없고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. 예, 이십사 차, 이십오 차 연거푸 이제 북한산을 걷고 있는데요. 이제 앞으로, 어, 북한산을 이제 기본으로 하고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범위를 넓혀 가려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음, 구월 말 시월 초 연휴 때는 서울 내, 내지는 이제 서울과 붙어 있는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남양주나 뭐 이런 데까지만 해도 서울로 갈 수 있겠죠. 예, 뭐 저 뭐 안양이라든가, 예, 예, 서울 및 서울과 연계되어 있는, 예, 산들, 예, 다 뭐, 예, 다 뭐 가본 산들인데 옛날에, 예, 옛날에 한참 또 제가 또 산 열심히 다녔었거든요. 좀 오래됐죠. 예, 이제 그 산들을 좀 집중적으로 한번, 음, 연휴 기간 때 한번 탐방을 한번 해본다, 뭐 이런 생각을, 예, 갖고 있습니다. 예. 그 산 자체를 이제 즐긴다는 생각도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어쨌든 저도, 어, 동영상으로, 어, 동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사람이니까, 예, 아무리 이제 등산 위주로 요즘 올리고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좀 변화도 좀 주고, 어, 그래야 될 것 같으니까요. 이 맘 같아서는 기차여행과 이제 겸해서 이렇게 다녀보고 싶은데, 에, 이 주말에는 제가 보기에 아무리 늦어도, 아무리 늦어도 이 주 전에는 표를 사야 됩니다. 이 주 전. 예, 상황이 제가 보니까 그 정도더라고요. 이 주 전에는 사야, 에, 내가 원하는 표를, 어, 얻을 수가 있다. 아, 그래서 상당히 미리미리 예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예. 지난 여름 시즌에 그 방문하려고 했던 몇 군데가 있으니까요. 우선 그런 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충청 지역. 예. 사실 지난번에 그 대전 갔다 온 것도 그 일, 일환이었는데요. 원래는 이제 그렇게 가려는 게 아니고, 어, 보문산성하고 계족산성을 좀 같이 갔다 오려고 했는데 <clears throat> 계획이 좀, 예, 흐트러져 버렸죠. 예. 다음번에는 한번, 예, 풀로, 하루를 풀로 잡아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, 에, 구월 말 시월 초 연휴 때는 서울 시내에 있는 산, 예, 인접 지역 포함해서 걷고, 이제 그 다음부터는 순차적으로, 어, 현재 이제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지난 여름 시즌에 기획만 했다가, 아, 준비까지 했었는데 이제 결국 아직 가, 가지 않았던 거기 쭉 섭렵하고, 어, 그 다음에 예, 충청 지역에 제가 염두에 두고 있는, 예, 몇 군데 이렇게, 예, 섭렵하는 것으로. 예, 금정산 종주라든가 이런 거는 조금 더 장기적인 과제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자, 오프닝 영상 뭐 특별히 뭐 내용 별로 없는 영상을 주절주절 그냥 얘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. 예, 오프닝 영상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.